안녕하세요, 꾸러기들.
안녕하세요, 꾸러기들. 네, 아, 저희가 이제 부산 투어, 예, 거의 이제 마지막 촬영으로는 차, 마지막 촬영이죠.
네. 예, 맞습니다.
예. 아, 또 이게, 아, 좀 피곤하네요.
왜 이렇게 또 피곤해 보이세요? 그래요?
아, 부산에 와서 한 거라고는 촬영하고 밀면 먹고 촬영하고 촬영하고, 예, 아, 너무 힘드네요.
아니 근데 오늘 진짜 하이라이트 촬영이 맨 마지막에 있으니까 저는 오히려 더 들뜨는 것 같아요.
예. 네. 네. 아, 근데 사실 저희가 이제 부산에 내려온 이유가 사실 이, 예, 예, 이 차량의 이제 언박싱을 하려고 이제 같이 왔는데, 예.
음. 요거 때문이지, 요거. 예. 이게 양상국 씨가 이번에 뽑았단 차가 이 차 맞죠?
제가요?
예.
뽑고 싶네요.
<laughs> 나도 나도.
네. 저 정말 포르쉐 안 타본 지 오래됐는데, 아, 좀 뽑고 싶은데,
<laughs> 예. 어, 잠깐만, 이 말은 타본 적도 있다.
아니, 이게 남차도 또 타보고 이런 적, 제가 차를 좋아하니까 타본 적은 있는데, 우리 이 차의 주인공은 또 이제, 예, 여러분들이 또 그 전편에 아마 보셨을 겁니다.
아, 예. 어, 잘 빠져나갔네. 예. 따로 있습니다.
예, 우리 또, 예, 장산에 있는 또 내과를 하는 또, 아, 우리 돈 많은 형님, 네, 한번 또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분이 또 나오나요? 예.
예, 아, 우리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반갑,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예,
아, 예,
네,
반갑습니다.
예, 예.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꾸러기들. 최
네, 아.
무슨 종이, 종이를 가지고 오셨네요?
원장입니다.
예.
아, 예.
예, 왜 갑자기 종이를 가지고 오셨죠?
이게 이제, 이게 이제 오더 넣은 거를 이제 정리한 것 같은데, 이 편에서 또 처음
예.
어.
보시는 분들이 계시니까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아, 예, 반갑습니다. 꾸러기들.
네.
어, 전편에서 배웠던 장산 최내과 최성영 원장입니다. 닥터 코알라 티비 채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네, 뭐 큰 채널은 아니고, 네, 거기서
아, 그렇게 얘기하시면 어떡해요, 오늘.
그 사이에 커졌을 수도 있잖아요.
예.
지금 원래 몇 명이었죠? 오늘 기준으로?
아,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이제. 예.
예, 이백 몇 명.
아,
예.
근데 그럼 카이엔 쿠페가 지금 국내에 그러면 이게 사실 몇 대가 없는 겁니까?
지금 그렇게 많이 들어오진 않았죠. 한 뭐 백 대 정도 들어왔을까? 예, 이게 이, 야, 드-, 들어오기 시작한 게 한두 달 전이고요.
아, 그러면 굳이 서울에서 했었어도 되는데
예, 예.
아니,
<laughs>
나는, 나는 몇 대가 없었는 줄 알았는데.
근데 백 대 정도면 많지 않은 거 아닌가?
아, 길에서 보기는 힘드시죠.
아, 길에서 보기는 힘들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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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예, 예.
그래서 일단은 뭐 그,
나 본 것 같기도 해.
네.
아, 근데 이게 카이엔이랑
아니, 근데 이게 카이엔은 많이 보는데 또 카이엔 쿠페가 또 디자인이 조금 다른데, 예,
아, 또, 또 약간 다르구나.
예, 새로 나온 이제 차량이라서, 예.
예, 예, 예.
어.
그럼 오늘 사실, 사실 우리가 이게 카이엔 쿠페는 또 잘 모르니까, 예.
네, 요게 가격이 어느 정도 형성이, 그게 저는 가장 궁금합니다, 항상.
제 예상으로는 한 일억 사천에서 한 육천 사이 정도가 되지 않겠나.
예. 어, 그거보다
예.
정, 정,
약간 좀 낮았습니다. 제가 아까 봤거든요.
아, 그래요?
예.
예.
예, 이게 차량마다 포르쉐 차량은 모든 차량이 이제 옵션이 다 똑같을 수는 없고요.
어느 정도 되죠?
음.
네네네.
포르쉐 차량마다 가격이 다른데 이게 기본 카이엔 쿠페 같은 경우에 일억 천삼백육십만 원이고
네. 네네네.
음.
저희가 옵션이 거의 삼천만 원 가까이 들어가서
오, 야, 야.
네.
일억 삼천구백삼십. 예.
음.
친구도 뭐 포르쉐가 한 대가 있는데, 아이,
아, 뻥치지 마. 너 갑자기 또 너 친구 아이서티 타고 다니잖아.
자, 아이설티 탄 사람 무시하는 거야?
무시하는 게 아니고.
포르쉐는 원래 그 유튜버들이 실내 촬영이 불가합니다. 예, 불가하고 그 다음에 또 출고장 촬영도 불가합니다.
아, 네.
예,
오.
아, 여기가 그럼 지금 출고장인 건가요?
그런데 예, 지금 부산에 새로 생긴 아, 포르쉐 그 에스에스씨엘, 어, 센텀점의 출고장을 저희가 방송으로는 아마 처음으로 나가게 될 겁니다.
어. 어, 출고를.
예.
이게 다 그러면 원장님 때문에 이렇게 하는 거죠?
아, 뭐 그렇진 않고.
어.
부산에서 이게 거의 지분이 꽤 되시는 것
어.
<laughs>
같아요.
어.
아, 그런 건 아니고, 예.
부산 포르쉐 혹.
뭐 전면부부터 해서 디자인도 보고 이렇게 하면 되실 것 같아요.
네.
네.
이제 전면에,
그때 제가 말했죠.
네.
예.
음.
눈썹.
예, 이게 눈썹이 아니라 슈투트가르트 그쪽
뭐. 어.
예, 슈투트가르트.
이제 동네에 이제 문양을 이제 따서 한 거죠.
네.
포르쉐는 사실 고유의 문양이 없었어요.
음.
근데 미국으로 이제 차를 그 진출을 하면서 이런 이제 문양 자체를 급하게 만든 건데 이제 이게 발전하고 발전해서 지금의 이제 포르쉐 문양이 된
음. 음. 음.
음.
거죠.
요 말 모양이 또 뭐랑 똑같다 그랬지? 포르쉐랑 페라리랑
페라리랑 같은
페라리.
똑같다고.
예.
말을 공유를 하고 있는 거죠.
이거 아, 아셨어요?
아, 예.
예.
<laughs> 아니, 아는 척 해보고 싶어가지고.
<laughs> 예. 아, 예, 예. 일단은 제일 처음에 볼 옵션이 이게 색상 옵션이거든요.
네. 어.
이게 jet black metallic이라는 외장 칼라인데 이게 옵션가가 백육십만 원 정도로 색상을 바꿨습니다.
네. 음, 음, 음.
그래서 백육십만 원의 색상이 들어갔고, 그 다음에 포르쉐 하면은 저희가 딱 떠올리는 게 사점식 라이트. 예, 이게 눈이 핵심입니다.
음.
눈이?
예, 예.
음.
그래서 예, 이게
어, 그러네. 네 개가 있네.
네.
피디엘에스를 포함한 엘이디 main matrix beam headlight라는 옵션으로
음.
네.
이게 이백팔십만 원짜리 헤드라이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어, 그럼 저 더 밝나요?
어, 밝기도 밝고 멀리도 나가고, 그다음에 조금 이제 그 온, 바-, 마주오는 이제 빛을 감지해서
예. 어.
음.
음.
예, 자동적으로 이제 움직임도 하고, 예,
어, 이것도 그러면
그리고,
헤드라이트, 헤드라이트가
기본 사항이 아닌 거죠?
그리고
돌아가죠.
그러면 이것도.
승혜 씨 놀라는 게 하나 있어요.
뭔데요?
우리가 음악을 크게 틀잖아요.
어.
저 라이트 옵션을 넣으면 이제 외관에도 이렇게 스피커가 들어가죠.
음. 오! 에이, 여기까지 왜 해놔?
<laughs> 살짝, 살, 살짝 믿을 뻔했어 근데.
아니, 원래 이렇게 찍으시나요?
어.
약간 근데 스피커 같았지.
어, 어. 여기다가.
그리고 여기도 이제 보면 승혜 씨 그때 우리가 그 비엠더블유 찍을 때 봤잖아요. 이게 또 라디에이터 그릴 쪽이 이제 열렸다 닫혔다 하는.
어, 어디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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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죠.
아, 여기 안에가?
이게 안에가 공기가 순환이 맞죠.
어.
이게 온도에 따라서 열렸다 닫혔다 하는 거죠. 예, 예.
자기 자동으로?
지금 사실 원장님 살짝 몰랐던 것 같은데 이거는.
아니, 저 처음 봐서.
아, 근데 원장님은 거의 디자인을 보고 사신다고
예, 예.
예.
하셔가지고.
이거 왜냐면 원장님이 보시면 지금 이게 좀 이게 밑으로 닫혀 있잖아요.
예. 어, 예.
근데 이게 이게 이제 이게 공기가 이제 안에, 안에 온도가
<laughs> 지금 바뀌어서 바뀌어서. 어.
예.
이게 왜냐면 외부가 이게 너무 이게 공기가 많이 들어가도 사실 아니 근데 왜냐면 이게 이물질이 들어갈 수도 있고
아, 이거 풀체인지에 밀리는데? <laughs>
어, 전체적으로
예.
다 좋은 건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여기도 그러네. 여기
어.
예.
옆에도.
그래서 어느 정도 일정 온도가 되면 이제 비엠더블유 같은 경우에는 일정 온도가 되면 자동으로
예.
아,
열린다더라고요.
음.
예, 예,
레이서가 달라, 확실히.
네.
예. 예.
예.
풀체인지처럼 되고 싶으면은 저희를 본받으세요.
맞죠? 예. 예.
아, 예. 열심히 공부하겠습니다.
<laughs>
<laughs>
사실 풀체인지 약간 깔보고 왔다가 내가 너희보다 나아 하고 왔다가 오늘 촬영하면서 약간 말렸어 지금.
아유. 아니, 제가 영상을 몇 개 봤는데 이런 분위기 아니었거든요. 예.
아, 나 진짜 물어보려고 해, 거기
아니 근데 나는 아까 이게 우리가 잠시 봤는데 원장님, 이게 휠이 이십일 인치잖아요.
예, 예. 예, 예.
근데 이십일 인치보다 더 크게 보여요.
그렇죠. 이제 광폭 타이어인데다가 이제 이십일 인치니까 원래 기본형이 이게 이십 인치 휠이거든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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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이렇게 에스유브이 차량에 이십 인치 기본 휠을 넣었을 때랑 이십일 인치 휠을 넣었을 때는 확실히, 어, 이제
음. 음.
음.
멋짐이 달라집니다.
어. 아니, 근데 나는
음.
예, 예.
이거 빨간색이나 파란색으로 많이 하던데 이것도 색깔을 좀 바꿨으면 어땠을까?
아, 이게 이제 뭐,
근데 일부러 까만으로 내가 볼 때는 블랙으로 아예 톤을 정리를 하신 것 같은데?
음.
아.
자, 이제 포르쉐를 잘 아시는 분들은
예.
어, 어.
이제 이 색깔이 어떤 걸 의미하는지 아실 거예요.
음.
음.
블랙이 기본형, 그 다음에 뭐 터보나 뭐 터보 S 이렇게 급이 올라가고 gts 아까 제
음. 음,
음, 예.
박스터 차량 보시면 빨간색이잖아요.
음. 어, 아.
예, 상급 모델로 가면 색깔이 달라지고요.
음.
어.
하이브리드 모델이 들어가면 형광색이 특징입니다.
음.
그래서 차량이 지나가는데 형광색 캘리퍼를 갖고 있다.
어.
어, 그러면
맞아.
음.
저거는 어, 하이브리드구나, 전기를 쓰는구나 라고
하이브리드.
어, 사실 저도 그것까지 몰랐어요.
보시면 되고요.
어, 신기하다.
나는 이제 조금 확실히 놀란 게
나왔나요? 응, 응.
예.
이제 쿠페여서 그런지 몰라도 이게 스포일러가 여기에, 예, 이게 좀 되게 큰 변화네.
어, 맞습니다. 잘 보셨네요. 예.
예.
지금,
어, 오, 진짜.
예.
예, 지금 스포일러가 후면부에 이제 여기서부터 약간 차이가 있어요. 여기까지는 기본의 그 카이엔이랑
예.
음.
똑같고요.
그쵸, 그쵸, 예.
여기서부터 이제 C필러라고 하죠. 뒷, 뒷부분. 이제
음.
예.
B필러, C필러인데 C필러가 날렵하게 떨어집니다.
예. 예.
어.
한 정, 전고가 이십 밀리미터 정도 낮아지면서 이십 밀리미터가 작은 차이 같지만 디자인에서는 큰 차이를 느끼거든요.
음.
어.
그래서 날렵하다고 아까 보시자마자 얘기하신 게 C필러가 날렵해졌고 리어 스포일러가 지금 두 개가 있어요.
어.
하나는 방금 찾으셨고, 예,
그쵸. 여기랑 여기랑.
어, 진짜 뒤를 한번 볼까요,
예.
뒷면으로 가면 이제 리어 스포일러가 하나 더 있죠.
저희가? 어.
예.
야, 이게.
음.
스포일러.
예.
아.
예, 와이드 스포일러가 이제 올라오죠.
이게 이제 원래 있던 아마 스포일러일 거고, 요게, 요거는 저는 사실 못 봤었거든요.
음.
와, 이거
예.
예.
진짜, 이거 멋있다.
이게, 이게, 예, 스포일러가, 와이드 스포일러가 올라오면서 차를 눌러주면서 고속주행 때 차량의 안정감과, 예, 주행감을 더, 예.
예. 아. 예. 야. 몸이 한번 열어봐도 되나?
트렁크 한번 볼까요?
예.
예.
어, 근데 되게 밑에 돼 있는 것 같네요. 원래 보통 우리가 요쯤에 돼 있어야 되는데
어, 그치, 그치.
자, 자동인가? 아, <laughs> 자동이네.
이것도 뭐 수동이면,
자, 짜잔! <laughs> 저도 처음
와.
아, 아, 예.
봤습니다. 우리 박 차장님, 친절한 박 차장님께서, 예.
아, 꽃도 넣어줬네요.
예, 아, 예, 선물을 많이 주셨네요.
야.
예.
네?
야, 어, 이거 향, 향이 너무 좋은 것 같은데?
예.
어, 어.
예.
예, 어, 어울리는 것 같아요.
야.
어디가 꽃일까요?
아. 아, 저는, 그치.
여기요.
<laughs>
여기요.
저는 사실, 아, 두 번째 출고도 이게 필요 없습니다.
예.
오늘은 제가 왔거든요. 이거 하려고 그랬는데. 아,
아.
음.
다 안 받아주죠?
예. 어, 아무튼 요런, 요런 거는 이제 뭐,
자, 자, 아, 요, 요런 거는 뭔가요? 요런 거는?
어, 오, 이건 무슨 백인데?
오, 대박! 이거 한번 열어보면 안 돼? 나 궁금하네.
백에 흥분을 하시는군요.
아, 포르쉐 백이네.
어.
어.
이것도 그러면은 출고할 때마다 주는 건가요? 아니면은 두 번째부터 주는 건가요? 아니면 차장님의 권한인가요?
차장님의 재량.
아, 야.
예.
야, 이거
아, 좋네.
야.
멋있다.
아, 보스턴 백.
우와.
예.
약간 골프 같은데,
예,
예.
골프 갈 때.
보스턴 백 같아요.
예,
예.
어, 야,
보스턴백이네요.
예.
어, 이거 눈동자를 여기 줄었어야 돼.
자, 포르쉐.
아, 아.
어.
이건, 이거는, 이거는 뭐 담요인가?
담요?
담요? 와, 이거 좀 괜찮겠다.
어, 아까, 아까 밖에서 보니까 여기 뭔가 마크가 찍혀 있네요.
포르쉐 담요. 예.
언박싱 해보실래요?
아, 내가, 내가 해도 되나?
와.
<laughs> 백 좋아하시잖아요.
백은 아니고 내가 볼 때 딱 담요 아니면 타올.
예.
와, 어.
어, 이게 비치 타올 같은데요?
야, 비치 타월 같아.
예.
예.
야, 이런 거 하나 있으면 진짜.
감사합니다. 잘 쓰겠습니다.
이거 한번 열어봐도
예.
아.
예, 예.
될까요? 예. 야, 이거 잠 잘 오겠다. 그냥 집에서 써도.
예. 담요 하나 사드릴게요.
와.
와, 멋있네.
<laughs> 오, 멋있다.
야, 오, 멋있다, 멋있다.
어우, 야, 땅에 흘리면 안 돼.
아, 안 했어요, 안 했어요?
어. 아이고, 좀. 예.
와.
와, 포르쉐. 이 버튼이 뭔지 궁금하시지 않나요?
앞, 앞좌석 가는 거 아닐까요?
아닙니다.
음.
제가 맞춰도 될까요?
예.
아, 요거 내리는 거, 요거 내리는 거.
승혜 아닙니다.
어, 여기 있네.
저는 사실 이렇게 딱 보자말자 뭡니까?
아, 알겠다, 알겠어. 아, 이거 그림 가까이 가보니까 다 알겠다.
뭡니까?
차 자체를 올리거나 내리거나.
와, 그 올리고 내릴 수 있다는 말은 뭐, 뭐라는 거죠 이게?
오.
에어 서스펜션.
아, 깜짝 놀랐어요. 여러분들 이제 우리가 이렇게 승혜가 너무 발전을 했어요.
근데 있잖아, 내일 다시 얘기하잖아요?
와,
아유, 너무 달라졌는데?
다 까먹어, 다 까먹어.
어, 소리가 나네.
오, 엄청 내려가는데?
오.
오.
느, 느껴지죠? 느껴지죠?
네, 엄청, 아니, 이거, 이거 여기로 봐도, 어, 앉지 마세요, 앉지 마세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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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 본다고 한번. 자, 다 내렸을 때 제가 여기.
예, 다 내렸습니다.
자, 다 내렸을 때 여기입니다.
예.
예?
자, 올릴게요.
야.
무거운가 봐.
아, 이게, 이게 바람이 들어갈 때까지 기다려야 되거든.
<laughs> 천천히 올라가.
와, 이거 봐봐. 엄청 올라갔네? 이제 다른 채널은 줄자를 이용하거든요.
어.
저희는 양상국 씨 다리를
오.
예.
이용합니다.
요, 요 정도.
<laughs> 예, 어느 정도요?
요 정도, 요 정도.
예.
요 정도.
엄청난 차이네?
요 정도 갭이.
예. 어, 내려, 내려드릴게요. 예.
요 정도 갭이.
응, 저,
한, 한 칠 센티미터, 팔 센티미터의 높낮이가 아마 있는 것 같은데, 예.
예, 이게 이제 에스유브이니까 짐을 많이, 시-, 많이 실으셔야 돼서 무거운 짐은 이제 조금 낮춰서, 예,
음. 네.
음.
내리고 올리고 할 때 좀 편하라고 그렇게 만들어 놨다고 합니다.
음. 자,
아,
예.
알겠습니다.
괜찮다. 이거 너무 좋은데?
예. 자, 그럼 이제 또 궁금한,
폴, 폴딩은 앞쪽에서 하죠. 예, 안쪽에. 예, 문 닫아볼까요?
네.
이건, 이건가? <laughs> 아, 맞다. 이거 꽃, 꽃을 넣어야 되는데.
어, 이걸 올려야 되는데.
좀 더 넣어도 되죠?
예, 앞, 앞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네.
예.
뭐, 뭐, 뭐 볼 거예요?
아, 이제 차량 언박싱 해야 돼.
실내?
언박싱.
아.
예, 이게 보시면 차량 처음 출고할 때 이렇게 나오거든요.
우와, 진짜요? 나 이런 건지 몰랐어.
예. 음, 커버를 다 씌우고,
이거 있었나요?
어, 나는 모르겠어요.
어.
예, 그래서, 예,
예.
우와.
실내에 이제 그 아까 말씀하신 차량 올리, 올리고 내려주시는 분들이 이제 첫 오너가 앉기 전에 시트에 앉지 않고 이렇게 커버를 해서 차량 보호를 해가지고 이제
음.
아, 진짜요?
어.
오시거든요.
바닥도 다 이렇게 막아져 있어요.
음.
예.
그러면 일단 한번 타보시는 게 낫지 않나요?
아니, 일단 그 원장님 이걸 이제 언박싱을 해야지.
어, 원장님이, 어, 그치, 그치.
이걸 뺏, 뺏겨야지
음.
그걸 한번.
이건. 예.
양쪽에서 같이 하시죠.
아니, 아니, 먼저 하시죠 일단. 예.
<laughs> 예, 뚜껑을 한번 빼볼게요.
너무 떨리겠다.
아.
아, 일 년 이 개월 진짜 길어요.
이것도 옵션인 거잖아요, 시트 색이 지금.
<laughs> 시트색도 투톤인데 이것도 이제 옵션이죠.
맞죠? 예.
이게 이백, 이백,
나 이 빨간 색깔 좋더라.
아, 오백오십이에요?
와.
예, 색상이 오백오십, 실내 색상이. 예.
실내 색상 왜 이렇게 비싸지?
내 거 칠팔공이 와.
짜잔. <laughs> 이게 일반 레드가 아니고 보르도 레드 칼라.
와.
예.
예.
어쩐지.
예.
음, 이쁘다.
보르도가 이제 이태리에 있었던 거죠.
프랑스죠.
아, 프랑스.
예, 보르도는.
예.
네.
예.
아, 와인이 유명한 동네인데 뭐.
아, 좋네요.
음.
예.
이게 투톤이 여기 보시면, 어, 레드, 예, 이제 스티치 레드 이것도 이, 저희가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어, 이런 거 디테일하다.
스티치 칼라까지.
맞아요. 예, 예. 저게
어.
예.
한 땀 한 땀 다 딴 거예요. 장인이 다.
예, 그래서
예.
진짜예요, 가짜예요?
예, 균일, 균일하지
진짜로?
진짜 진짜.
않고,
진짜?
진짜요, 진짜. 예.
예, 균일하지 않고, 예.
음.
근데 장인이 했나 봐. 완전 별론데?
예.
네, 그리고 여기 헤드레스트에 있는 crest, 그러니까 포르쉐 마크 있죠. 예. 요거, 요것도 이제 비용이 한 삼, 사십만 원 정도?
어.
예,
음.
아, 이거를 안 할 수도 있는데 이걸 옵션인 거예요?
옵션으로. 그렇죠. 이게 이걸 박는데 이제 삼십만 원인가 사십만 원 하죠.
헉, 진짜?
사십만 원. 예.
어허.
아, 이건 좀 그냥 해주시지.
근데 이거 안 박으면 되게 속상하죠.
사십만 원이면 소고기를 배 터지게 먹는데.
<laughs> 한번 앉아볼까요?
어, 어,
예, 빨리 앉아봐요.
예.
어.
예.
오, 감동.
예.
나 눈물 날 것 같을 것 같아.
이거 제 차 맞죠?
아.
감사합니다. 예.
와, 우리 둘이 찍어줘요.
제가
이렇게 지금.
우리는 이거를 왜 보고 있는 거야?
<laughs>
<laughs>
아, 근데 멋있다.
음, 음.
이제 약간 그런 거 있잖아. 동네 부자형 차 샀는데 구경 온 애들 있잖아.
어, 그치.
어.
오, 형 이거 뭐야 이러면서.
어.
열어보겠습니다.
예. 뒤에 고무로 돼 있어서 그냥 당기시면 될 것 같아요. 예.
누가 잡고 있죠, 선배님?
고무줄이 끼어 있어요. <laughs>
아, 빨리 장난치지 말고 빨리 꺼, 이거 해주세요.
뭐 꺼지라고?
아니, 아니.
어, 저도 꺼지라고 들었는데.
아닙니다, 예.
아, 케이비에스가 이게 뭐 없어지더니 뭐 선후배가 아예 없네 이거.
야, 이거 개콘 없어지니까 선후배도 없어졌네.
야.
나만 그래 들은 거 아니죠 이거는?
아니, 아니, 이걸 떼주세요를 꺼라고
아니 손을 이렇게 두 개를 보여줬는데도 꺼지세요를 하면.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밑, 밑에, 예, 그거 그냥 바닥에 내려, 네, 놓으시면 되고.
한번 요걸 한번 타봐도 될까요?
예, 타십시오.
이거 원장님 이거 이거를 한번 열어.
아, 예.
예, 그게 좀 밝을 너무 어둡고. 와, 파노라마.
야, 파노라마 선루프인데 이게 굉장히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넓고 뒤에 끝까지 이제 넘어가죠.
야, 진짜 와.
파노라마
예,
나는 여기 위에만
선루프가.
와.
봐가지고 썬루프가 안 해놓으셨나 이랬는데.
예, 이게 오픈은 안 되고 대신에 이제 채광이 충분히 들어올 수 있도록,
와.
아,
아, 이게 오픈 안 되는구나.
예, 예.
아, 그게 좀 아쉽다.
아. 아니 근데 개방감은 진짜 그 아니 그러니까 오픈이 안 되니까 중간에 이게 없는 거야 하나가.
개방감은 좋죠.
어, 그래서 내가
그러니까 더
어,
예.
개방감이 크게 느껴지네.
음,
어, 한 가지만 딱 볼까요?
그죠? 아, 하나 더. 예.
요것도 사실은, 예, 요것도 비용이 오백 정도 되고,
여기 오백만 원짜리죠?
아, 저것도 많이 업그레이드가
내 친구가 이거
예, 제로,
됐네.
있다니까?
예, 안에 저 빨갛게 해서 좀 많이 업그레이드.
어, 근데 요게 시계만 달렸다고들 생각을 하시지만 한 네, 네다섯 가지 기능이 있어요.
온도
음.
뭔데요?
뭐 일단은 뭐 그 엔진 미미 잡아주는 것도 있고, 어, 기능이 뭐뭐가 있죠 이게?
방위도 파, 표시가 될 것 같은데?
스포츠 launch control을 사용이 가능하고요.
Launch control 이거, 예, 아까 그 boosting 하는 거,
아.
아,
예.
스포츠 플러스 모드도 이제 생성이 될 거예요.
스포츠 플러스 모드, 이게 생기는 게 저게 있어야지 생기거든요. 예.
아 진짜요?
아.
그럼 이 해놔야겠네.
그리고 제로, 제로백이 얼마나 빨라질까요? 영 점 이. 아, 그래서 그런 이제 기능적인 면이 있는데, 이제 보통 분들은 아, 시계 달면서 이게 사오백이야?
음.
이렇게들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아, 나도 그렇게 생각했는데 알고 보면 그런, 어.
예, 여러 가지 기능이 있죠.
네.
예, 그리고 여기 빨간색 테두리 치는 것도 옵션.
음.
아, 이걸 이제 시트 색깔이랑 같이 맞춘 거네요.
예, 그렇죠. 예, 예.
어. 자, 그럼 이제 시승을 하죠. 배가 고프니까 고기를 좀 먹으러 가야 될 것 같은데.
예, 안전벨트 매시고 시승 갑시다.
예.
어, 차가 되게 부드럽다.
여기? 어, 그쵸.
예, 그냥 승용차를 탄 듯한?
조용하다, 또. 음.
승희 하지 마. 어.
아니, 근데 이게 아직 껍질이 안 벗겨졌습니다. 이거 오해하지 마시고.
어.
자, 그럼 오늘
와, 오늘 구름 봐봐요.
음.
어머니.
아, 또 감성이 있으시네.
예.
저기 승희 씨 차를 좀 봐주세요. 예.
차량 리뷰 지금 하고 있는데.
예.
<laughs>
예. 항상,
맨날 보면 저기 선배님 참외 만 원이에요부터 시작해갖고 이상한 소리,
예. 어, 테슬라다. <laughs>
어, 구름
이상한 소리를 계속.
예.
예.
예쁘네요. 이거밖에 얘기 안 하거든.
아, 이게
와, 근데 진짜 확실히 뒤에서 보니까
음.
디자인이, 예.
진짜 이뻐요.
이게 또 균형이 맞으니까 좋은 것 같아.
아.
한쪽으로 원래 쏠리잖아.
음.
기, 이거 좀 만져봐도 되나요?
어, 예.
와, 이거 멋있다.
그리고 저 포르쉐의 저 계기판 쪽에 사실 저게 뭐 백 퍼센트 아직 우리가 디스플레이가 통으로 되진 않았는데 그래도 저 고유의 저거는 나는 계속 가져가야 된다고 저도 뭐 생각하는 사람인데
음.
음.
이뻐요 저게 확실히.
알피엠.
네.
<laughs> 나는 가져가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하고 불만 얘기할 줄 알았거든요. 근데 이제 좋네요.
예.
이거 얘기.
이뻐요.
그래서 요렇게, 예.
어? 느껴져.
스포츠.
어.
이게 스포츠 플러스까지 가면 엔진이 이제 조금 움직이죠.
오.
아,
야, 이 그림이, 어.
핫해지죠.
저기 새시 높이가 바로 낙 중간 낮게가 다 뜨네요 바로.
예. 네.
네.
저는 보통 이제 낮게로 아마 운행을 할 것 같아요.
아, 내려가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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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네.
예, 예. 왜냐면,
와.
예.
와, 바닥에 대인 것 같네.
이야.
이게 그,
사실 이거는 약, 약간 과장이었어.
아,
약간 과장.
얼굴에 날파리가 묻었는데 아무도 얘기 안 해줬네요.
어, 지금 도는 간격이 굉장히 짧다는 걸 느끼실 거예요. 보통 이 정도 차체면은 저까지 넘어가야 되는데
음.
예.
저기까지. 이게 rear axle, 이게 그 스티어링이, 아, 이게 좀 그 같이 돌아가도록, 그러니까 앞바퀴가 속도가 느릴 때는 앞바퀴가 돌 때 뒷바퀴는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돌도록 만들어졌고요.
음. 음. 음.
고속 주행 때는 같은 방향으로 뒷바퀴가 돌도록, 예, 뒷바퀴 조향이 되죠.
음.
어.
그래서 이게 옵션이 이것도 한 이백 몇십만 원 정도 이제 하면은 에스유브이 차량 같은 게 좋은 점이 이렇게 차량이 도는 반경이 작아지죠.
음. 아하.
좁은
음.
음.
데서도 차량 유턴을 할 수 있는, 예, 그런 기능이 들어가 있고, 저는 이번에 구일일에는 그 기능을 뺐거든요.
아하.
왜냐면 뭐 어차피 차가 작은데 굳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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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기능을 이백 몇십만 원 주고 넣을 필요가 없을 것 같아서.
음.
음.
아, 근데 제가 이 시트를 앉아보니까 약간 딱딱한 것 같으면서도 등은 굉장히 편안한 느낌.
잡히죠. 예.
아, 저는 너무 딱딱하네요, 지금. 가운데 앉았더니
예.
자리가 이게 원래 디자인될 때,
너무, 너무 딱딱하네요. 아니, 근데 진짜 여기는 진짜 편했어요.
서, 선생님 가셔야 돼요.
예, 원래 이제 가운데 자리가 없는 걸로 디자인이 됐던 모델이에요, 이게.
여, 여기는 편했는데, 어우. 예, 예.
어.
예, 근데 이제, 어, 오인승의 이제 요구가 많고 해서 어, 국내에서는 그걸 옵션을 넣어서 이제 오인승으로 이제 지금 출고를 했죠.
어. 어, 와, 허리가 잡아주네.
그냥 진짜 조금 이렇게 인맥 뭐 나는 뭐 좀 말할 수 있는 정도의 최고의 연예인은 누굽니까?
최고의 연예인 양상국 씨입니다.
<clears throat>
아, 그러면 자기 먼저 얘기해봐요. 선배님 먼저 얘기해봐.
저요?
네, 자기 자랑하고 싶어가지고 지금 계속 근질근질한 것 같은데.
난 또 동생도 놀래고 원장님도 좀 놀래고 할까봐.
아, 빨리 한 번만 얘기해주세요. 네.
저는 어 일단 원빈.
그러니까 이게 이것도 무, 내가 볼 땐 그냥 편집이고, 이것도 허언증이야,
원, 원빈 뭐 형님, 형님은 아니고.
아니 근데 아니 근데 내가 원빈 축구단에서 같이 축구를 빈이 형이랑
허언증. 그러니까 아니,
오.
삼 년을 했잖아. 그건 알잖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빙의형이라고 하는데 지금까지 연락이 되는 건지 연락처가 있는지.
근데 그거는
음.
축구할 때도 연락은 안 했어.
와, 일단 언박싱에 이제 저희를 불러줘서 너무나 어, 영광인 것 같고, 사실 이렇게 비싼 차를 안 타봤습니다. 그쵸? 근데 이게 하나하나에 다, 아, 돈이 이 시계 하나에 이렇게까지 들어가나 했는데 안에 의미를 알고 보니까 아, 그 정도 할 수도 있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고, 저도 사실 결혼하면 꿈의 차가 어, 친구들한테 하도 많이 들어서 이거였는데 이걸 한번 타보니까 좋네요.
네, 아, 예.
좋습니다.
언박싱 너무 즐거웠습니다.
네, 아, 원장님 너무 덕분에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예, 아,
아, 저, 저도 행복했습니다.
좀 웃으세요.
예. 웃음이 안 나오네요.
<laughs>
배가 아파가지고. 예.
다음에 청바지 하나 사주시고.
네, 정말
예.
감사합니다.
저도 안 봤던데. 예, 알겠습니다.
예.
여러분들 또 다음에 또 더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코아 여러분들, 우리 그리고 꾸러기 여러분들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
안녕, 코하.
소고기 먹으러 간다.